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도 음, 굉장히 그 핫하고 투자하기에 좋은 그런 오피스텔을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수원 금호 리첸시아 아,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는데요. 어, 고색지구에 있습니다. 그 모형도가 없는 관계로 지도로 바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쪽 빨갛게 된 데 레이저 포인트로 가리키는 데가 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 그 현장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이 요, 여기가 이제 지금 고색지구고요. 탑동지구를 주목하고 수원 멜, 그 델타 플렉스를 갖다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탑동지구에는 연구소라든지 기업들이 이제, 이제 예정이고요. 수원 델타 플렉스는 현재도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수원, 그러니까 일하고 있는 가용 인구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 수요 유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수원역도 가까이 있는데 수원역에는 이제 앞으로 이제 지티엑스 신호선이 놓이기 때문에 이것도 큰 교통의 그 메리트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이 현장을 갖다 이렇게 확대한 게 여기 지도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삼거리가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도로가 이제 이십오 미터 도로가 뚫릴 겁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어, 교통이 원활해지고, 어, 금호 리첸시아의 그 자산 가치가 굉장히 업될 것입니다. 이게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에 입주할 예정인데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고색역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여기, 지금은 이제 여기만 운행, 운행을 하고 있지만은 이제 앞으로 여기도 이제, 이제 출구가 이제 나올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교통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쪽은, 음, 주변에 그 생활 인프라가 기존에 탄탄하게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제는, 어, 조감도를 보면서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수원금호 리첸시아 퍼스트의 조감도입니다. 이게 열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팔백육 세대를 갖다 분양하고 있습니다. 아, 팔사 타입 아파트형 구조로 지금 설계를 했기 때문에, 아, 주거형 오피스텔인데 더 주거형에 적합하도록 최적화한 그런, 어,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팔백육 세대가 다 단일 평형 팔사 타입입니다. 방 세 개에다가 화장실 두 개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구 단위 계획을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정돈된 깔끔한 모습을 갖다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여기 대형병원이 확정됐는데 여기가 덕산병원입니다. 덕산병원. 이게 이천이십사 년 사월 달에 개원 예정이고요. 우리 지금 수원 금호 리첸시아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게 왜 아파트처럼 그렇게 구조를 갖다 했냐면은 여기가 지금 엘리베이터가 두 개를 갖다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한 그 계단식이기 때문에 두 가구가 이제 하나씩 이렇게 마주보기 때문에 아파트랑 똑같은 구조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고색 중학교라든지 고등학교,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판매 시설이 이제 가까이에 있고요. 아파트처럼 굉장히 생활하기가 편합니다. 더군다나 여기는 대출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신용이 좋으면은 구십 퍼센트까지 나오기 때문에요. 투자로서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도 큰 메리트고요. 어, 등기를 갖다 치자마자 바로 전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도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금호 리첸시아 일 단지가 지금 거의 다가, 어, 분양이 돼가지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는, 음, 유니트, 즉 샘플하우스를 보러 가시겠습니다. 예, 유니트, 어, 왜, 모델하우스에 왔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보시죠. 들어오시죠. 예, 들어오시면은 그 포베이의 판상형입니다. 아파트 구조랑 똑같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다는 걸 갖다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고요. 예, 냉방기, 냉방향기가 있고, 여기가 지금 지역 난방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합니다. 관리비가. 이렇게 이제 반대편에 보시면 주방이 있는데, 주방은 일하기가 편하게 기역자 형태의 그 구조를 갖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것들은 다 이제 수납 공간입니다. 밑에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인-, 그 인덕션 이렇게 다 이렇게 이게 그 옵션입니다. 무상 옵션이요. 한 사천만 원, 사천만 원 가량의 옵션을 갖다 다 제공합니다. 반대편에는 이게 김치 냉장고인데 삼성 비스코프인데 이것도 다 무상 옵션입니다. 예, 터치식으로 해가지고 터치만 하면 이렇게 열립니다. 김치 냉장고고요. 여기는 이제 그냥 일반 냉장고입니다. 밑에는 이제 냉동실이겠죠. 그리고 우물형 천장이기 때문에 여기가 좀 보통 일반 오피스텔보다 층고가 십 센티미터가 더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우-, 우수하고요. 밑에 바닥을 보면은 타일입니다. 이게 타일. 그래서 바닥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을 했습니다. 이제 안방, 안방을 갖다 마스터룸이라고 그러죠. 마스터룸을 갖다 보겠습니다. 안방을 딱 오시면은 이렇게 통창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그리고 안방은 안방답게 이렇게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룸 맞은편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 이제 이 드레스룸이 굉장히 그, 그 넓고 깊습니다. 그래서 옷을 갖다 보관하기에 굉장히 최적화됐습니다.
또한 안방에는 욕실이 있는데요. 이 안방에 있는 욕실, 이 지금 여기 안방에 있는 욕실 바닥에 이게 다 난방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습하지가 않겠죠. 들어오자마자 바로 좌변기가 있고 그 옆에 건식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부스가 있고요. 이제 거실을 가로지르면은 이제 다른 방을 보여줄 건데요. 이제 보기시기 전에 세탁실을 갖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파트랑 구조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아파트보다 그 주거형 오피스텔에 더, 더 최적화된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여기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팬트리 공간인데요. 웬만한 집은 다 들어갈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예, 또 다른 작은 방에는 한쪽 벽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갖다 설치했습니다. 예, 붙박이장을 갖다 제가 한번 다 열어보겠습니다. 굉장히 깊고 넓, 넓어서 따로 옷장이 필요 없습니다. 정말 완벽한 풀옵션입니다. 이제는 거실에 있는 욕, 욕실인데요. 여기는 이제 들어오자마자 바로 좌변기가 있고 건식 세면대가 있고 아파트처럼 이렇게 욕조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파트, 정말 아파트는 다름없죠. 그러니까 어, 가족, 한 가족이 살기에도 충분하고요. 투자 목적으로 해도 굉장히 음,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이건 신발장이고요. 이제 여기 이제 멀티 클리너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걸 꺼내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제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제, 이제 현관에 있는 청정기입니다. 소리가 나죠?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전제품 옵션이 사천만 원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대출이, 음, 기본이 칠십 퍼센트, 어, 많을 때는 구십 퍼센트까지도 대출이 나온다고 하니까 투자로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금 일 단지가 굉장히 빠르게 소진돼 가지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연락을 주시면은 그래도 회사 보유분 좋은 층과 좋은 호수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